헝그리앱 티비.
원딜이 주인공이 되는 경기가 많이 나와요. 물론 미드가 엄청난 화력을 자랑하는 챔프들이었기 때문에 존재감을 대놓고 드러내기 쉽지 않았는데 시비르가 왜 후반에 저희가 그렇게 강조해서 강하다, 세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는지 입증해 보이는 한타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도 저는 이 플레이도 감탄했어요. 점멸로 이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네, 데미지 딜링을 했거든요.
그리고 토스가 잘 된 몇 안 되는 장면이죠.
그렇죠.
정말 서로 한타를 너무 많이 해서 쿨도 너무 많이 돌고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이런저런 변수 많았지만 여기서 이제 주요 딜러 애쉬가 터지면서 한탄 사실상 끝났죠.
네.
오기 전날에도 음, 긴장도 많이 하고 오늘 경기에 대해 그리고 삼성 경기도 많이 챙겨봤어요. 그래서 오늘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첫 경기 엄청 오래 갔지만 그래도 이겨서 두 번째 경기는 그 자신감으로 더 쉽게 이겼던 것 같아요. 다 같이. 일단은 저희 팀이 그 지지, 아니, 그러니까 절대 질 것 같진 않다고 다들 그렇게 말하고 시작을 했었는데 그냥 운영적으로도 저희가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 확신을 해서 그 확신을 가지고 운영을, 그러니까 경기를 풀어나갔더니 이겼던 것 같아요. 사실 연습은 옛날이랑 다르지 않게 비슷하게 했던 것 같고요. 일단 저 자신은 좀 그냥 마인드 컨트롤 이런 게 엄청 잘 됐던 것 같아요. 최근 두, 두 경기에서. 음, 그냥 좀 져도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게임에 임하니 아주 편한 것 같습니다. 음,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화끈하게 저희가 화끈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저희 팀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저는 삼성으로 꼽는 편이죠. 제가 그냥 전 팀이었으니 그 이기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스프링 초반, 스프링 때도 그렇고 그 서머 초반에도 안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잘 못하는 모습 보여드렸는데 이제부터 다시 잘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 정말 보기 좋은 또 케이디에이를 기록했네요. 이게 또 기점이 됐었죠.
아, 네. 그렇죠.
top에서도 이미 성과가 났었는데 bottom에서도 킬 나오고 미드 주도권 갖고 있고 게임 너무 편하잖아요. 롱주가 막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합류전 구도로 끌고 가면서 터트리자.
그렇죠.
그거 나오는 거고요.
주도권이라 함은 먼저 움직일 수 있는 권리를 뜻합니다. 우리가 먼저 움직인다.
킬이다! 다들 난리가 났죠 그냥.
그러면서 여기서 물에가 뭐 무방
예. 물이 막 나오는데 피까지 막 같이 쓰고 막 난리가 납니다.
일 타 이 피.
헝그리앱 티비.